そのようなことは国際儀礼上許されないと思います。仮に報道が事実であるとすれば、日韓関係に決定的な影響を与えることになる。
식물원에 이런저런 조각 작품도 필요하고, 그러니까 조각 작품을 하나 만드는 과정에서 아, 이런 거 좋겠네 해가지고 개인적인 바램을 그 작품에다가 말하자면 영원한 속죄라는 타이틀 이렇게 하면 좋겠다 싶어서 만드는 거예요. 였으면 나도 좋겠어요. 근데 아베를 꼭 지칭해서 만든 건 아니에요. 누군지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사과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인 거지. 이거 아베, 아베는 좀 있으면 바로 끝나고 또 자연인이 될 사람인데 꼭 아베를 내가 무슨 뭐가 있어서 아베를 찍어서 한 건 아니거든요. 일본의 어떤 책임 있는 지도자였으면 좋겠다. 그 바람을 그렇게 표현했을 뿐입니다. 안타깝게 생각해요. 왜냐하면 어떤 그런 이슈가 되고 문제가 되는 거를 저는 전혀 바라지 않고, 어, 그리고 또 이 그럴 필요성이 있는가 싶을 정도로 그런데, 그 사소한 이 식물원 운영하는데 개인적인 생각을 그저 그런 걸로 작품을 표현했을 뿐인 건데, 이게 문제가 되는 건 참 바라보기 참 어려워요, 제가. 전혀 그런 의도가 없는데 나라 간에 문제가 되는 거는 아니었으면 참 좋겠다. 이게 그냥 그 식물원에 어떤 사람의 자기 생각을 이게 담은 하나의 작품이다. 이렇게 생각해 주면 참 고맙겠다는 생각을 해요. 글쎄 모르겠어요. 난 아직 그런 거, 그 뭐 이렇게 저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, 아니 내 집 마당에다 해놓은 거를 뭐 하라 마라 하지는 않으리라고 생각을 하고, 어차피 만들어 놓은 것도 무슨 뭐 뭐라고 그런다고 철거하는 것도 우스운 것 같고, 나는 그냥 지켜보고 즐길 수 있는 사람들 와서 즐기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려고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뭐 향후에 대해서는 제가 뭐 뭐라고 단정해서 말하기는 좀 그래. 그러나 만들어 놓고 이걸 바로 치운다면 그것도 또 우스운 게 될 것 같고, 그 어떤 의도가 있다 그러면 또 그럴 수 있는데 순수한 마음인데 누가 얘기한다 그래서 그 뭐 팔려가는 당나귀가 되고 싶지 않아요.